헬로비전과 스카이라이프 핵심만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펭귄통신 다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알뜰 인터넷 관련 내용인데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뭐냐면 통신요금을 줄이기 위해서 알뜰 인터넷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유튜브나 블로그 보니까 영상 내용도 너무 길더라고요. 그래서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 준비한 내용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알뜰 인터넷인 헬로비전과 스카이라이프의 비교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품질 및 외관입니다. 헬로비전은 지역 케이블이라 안테나 설치가 필요가 없습니다. 반면 스카이라이프는 위성방송이라 일부 지역 동그란 접시 형태의 안테나가 필요한데요. 간혹 오십 인치 이상의 티비를 소유하신 분들은 화질 저하가 있다는 후기가 저희 펭귄통신에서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보면 헬로비전이 조금 더 낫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가능 지역입니다. 헬로비전은 설치 제한이 있으니 설치 가능한지 먼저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설치 가능 지역을 창으로 띄워놓을 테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 스카이라이프는 대부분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점에서는 스카이라이프가 조금 더 낫습니다. 가장 중요한 월 요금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집중해서 봐주셔야 되는데요. 헬로비전은 인터넷 오백 메가에 이코노미 백팔 개 채널, 이용 금액은 삼만 육천백구십 원이고요. 스카이라이프는 오백 메가에 올티비 백삼십구 개 채널, 삼만 칠천사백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속도는 같지만 월 요금은 헬로비전이 더 저렴하죠. 근데 또 스카이라이프는 요금은 비싼데 티비 채널 수가 많아 티비 채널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스카이라이프가 조금 더 좋습니다. 여기서 엄청 빠른 인터넷, 일 기가 인터넷을 이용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경우에는 헬로비전 일 기가에 이코노미 백팔 개 채널 삼만 칠천사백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속도는 두 배 이상으로 빨라졌는데 금액은 동일하죠. 내가 티비를 별로 안 본다, 근데 빠른 인터넷과 저렴한 요금이 필요하다면 헬로비전을 추천드립니다. 반면 내가 티비 채널도 많이 보고 빠른 인터넷이 필요하다? 그러면 스카이라이프를 추천해드립니다. 결과는 무승부. 다음은 설치비입니다. 설치비는 헬로비전이 사만 칠천삼백 원, 스카이라이프가 삼만 육천삼백 원으로 스카이라이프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 주말 공휴일 요금은 더 비싸지니 평일 설치를 추천드립니다. 결합 할인 통신사는 헬로비전은 삼 사 모두 가능하며 스카이라이프는 자사만 가능합니다. 이 점은 헬로비전이 더 좋죠. 여기서 정리를 해보자면 알뜰 인터넷의 단점으로는 고객센터와 화질 저하, 버벅거림 등이 있지만 가성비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월 요금을 줄이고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알뜰 인터넷이 더 좋습니다. 이 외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요금제 줄이고 싶으시다면 저희 펭귄통신 일오칠칠 육삼육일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가 저렴한 요금제, 많은 현금 사은품 혜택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상담 가능 시간은 평일 오후 열 시까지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괜찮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